오늘은 우리들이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추수감사주일은 예년 추수감사주일과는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 때도 그러했지만 풍성함이라는 것이 많이 사라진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물론 아시다시피 또 매주 아니 매일 듣다시피 코로나로 인한 후유증은 그런 어떤 여파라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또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해서 그런 여파로 인해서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이 좀 어렵게 되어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직접 만나거나 또 교제하는 모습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년 같으면 저희 교회도 떡이나 과일 같은 것들을 일부 해다가 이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나눠드리기도 하고 그러했는데 오늘 예배 드리는 분들에게만 제한적으로 아마 드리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사람들이 오히려 그런 거 주는 것도 어떤 때는 반기지 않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기 때문입니다. 또 이런 이 추수감사주일 또 이 추석 때 우리들은 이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경기도 좋지 않고 또 수확도 예년에 비해 많이 줄어서 어려움이 많이 겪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도 이렇게 과일도 잠시 놓긴 했지만 약간 놓긴 했지만 또 이 과일도 흠이 있는 과일, 사과 그런 것들을 많이 요새는 싸게 팔고 있는 듯한 모습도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추수감사주일이지만 우리들이 인정 이 감사할 제목을 찾는 것이 힘들고 또 어려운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추수감사주일에 정말 내가 추수한 건 없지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여러 가지로 또 느낌을 통해서 감사할 제목들은 제 개인적으로 참 많이 있고 또 언젠가는 간증을 나눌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하여튼 주변적인 부분들만 보게 되면 많은 어려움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택한 본문은 하필 헌금과 봉헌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 추수감사주일에는 더더욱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을 듯도 합니다. 하지만 이 헌금에 관한 부분들은 또 봉헌에 관한 부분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이 꼭 아니더라 할지라도 이 헌금에 대한 원칙은 중요합니다. 물론 헌금에 대한 것을 강조할 때 많은 목사님들이 또 제 자신도 어떨 때 부담스럽습니다. 이것이 오해될 수 있는 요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믿지 않는 분들이 교회 나가는 거 제일 싫어하는 것이 이유가 한 가지가 있죠. 11조 내는 것이라든지 또 왜 교회는 그렇게 헌금을 많이 내느냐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도 첫 구절에 마치 그런 것들을 조장하는 듯한 구절이 등장을 합니다. 무엇이었습니까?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절을 볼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대부분 분들이 아마 그런 느낌이 좀 들겠죠? 야, 이거 헌금 많이 내면 복을 받고 또 적게 내면 실제로 그냥 조금밖에 복을 받지 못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그런 비슷한 예를 들었지만 그 이전에 있던 교회에 한 새신자가 왔습니다. 교회 생활 좀 오래 하신 분이었는데 좀 오래된 교회고 또 약간 개척교회 같은 교회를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어느 날 교회 건축인지 뭔지에 대해서 하시면서 여러 가지 봉헌에 대한 설교를 부흥사님이 와서 했다고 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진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런 구절을 가지고 설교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분은 참 어려운 지경에 살던 분이었습니다. 딸 하나와 정말 단칸방 같은 곳에서 어렵게 살았는데 그런 어떤 이야기를 듣고 설교를 듣고 부담을 가지고 한 1,000만 원인가를 작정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드리느라 엄청나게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복을 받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빚, 그 부담을 가지고 그것을 갚느라 오랫동안 고생했다는 이야기를 한번 심방 가니까 이야기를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사실 그렇게 오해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분명 주님께 드리는 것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또 자신이 드릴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엄청나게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들이 발생되어질까요? 예전에도 빌립보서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저는 분명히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어떤 것입니까? 내 생각과 내 계획과 어떤 데는 내 욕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성도님은 그러한 것으로서 드린 것은 아닐런지 모르지만 분명히 그렇게 오염되어지는, 주변에서 오염되어지는 속에서 자신이 드리고 싶기보다는 부담감과 어떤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으로 아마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금과는 거리가 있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말씀은 무엇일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부담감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헌금을 드린다는 건 어떤 것일까요? 단지 11조를 해서 정확하게 10의 1부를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또 감사헌금이라는 것을 드릴 때 감사헌금은 글자 그대로 무엇입니까? 감사할 제목이 있기 때문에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감사할 제목이 없다면 헌금을 드리지 않는 것이 더 타당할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은 이 7절에서 이제 그에 대한 답을 좀 가르쳐 줍니다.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라고 말씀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합니다. 그 마음에 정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개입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가끔 그럴 때 있죠? 무슨 임직예배 때, 그게 권할 내용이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임직예배 때 모두 일괄적으로 얼마를 내야 된다는 헌금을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잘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100만 원, 200만 원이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어렵고 실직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헌금은 부담스러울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사람이 또는 자신이 낼 형편이 되더라도 저 사람이 200만 원, 저 집사가 200만 원 내니까 아, 저 사람이 200만 원 내니까 나도 200만 원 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부담감을 가지고 더 드린다라면 누구 마음으로 인해서 드리는 겁니까? 내 마음이 아니라 저 집사 마음으로 인해 드리는 것입니다. 본문은 뭐라 그러나요? 억지로 하지 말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구절이 또 걸리죠? 인색함으로나 라는 말 때문에 우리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 후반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때 내가 좀 더 잘 살더라도 저 옆에 있는 사람보다 내가 적게 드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내 마음에 동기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입니다. 있으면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와중 속에서 다른 사람에 대한 평가와 판단 때문에 내가 드린다면 그 헌금은 이미 즐겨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주님께서는 그 복음서에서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에 대한 그 이야기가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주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그 앞에 많은 사람들이 또 더 과부보다 더 돈이 많은 사람들이 넉넉한 사람들이 드린 헌금. 예를 들자면 어느 사람이 10,000원, 그 당시 우리 식으로 한다면 10,000원, 10만 원, 어떤 사람은 100만 원을 헌금을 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 가난한 과부는 몇천 원, 어쩌면 폐지를 팔고 겨우 얻은 그 금액을 가지고 자기가 드리고 싶어서 드렸을 것입니다. 주님 뭐라 그러셨나요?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칭찬하셨습니다. 앞에 더 많은 사람들, 어쩌면 100배, 1000배로 드린 사람이 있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가난한 과부를 칭찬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누구의 판단, 그런 거 고려 없이 이 여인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아나니아 삽비라도 남의 마음을 중시하다가 그것을 속이고 부풀리고 위선으로 드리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이 적게 드렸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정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헌금은 이런 의미에서 중요한 의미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에 정하지만 그것이 내게 억지로나 인색함이 아니라 즐겨내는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어야 헌금이 또 봉헌이 진정한 가치를 지닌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8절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되었는데, 자, 즐겨낼 수 있는 근거가 여기 나옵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도 어쩌면 걸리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내게 능히 많은 것을 주시지 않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물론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게 되면 물론 어렵고 힘든 지경에 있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케이스로 봤었을 때 정말로 우리가 많은 것을 걱정하진 하지만 아침, 점심, 저녁 못 먹어서 힘들어하는 경우는 그래도 별반 적은 편입니다. 제가 분명 예외를 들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분들도 분명 있습니다. 우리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나를 주셨을 때 어떻게 하셨나요? 평일에는 어땠습니까? 그들이 먹을 것을 적당하게 채워주셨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 안식일이 낄 때는 어떻게 했나요? 그 전날은 이틀치를 걷게 하죠. 그런데 이 특징이 어떠했습니까? 어느 사람이 평일날 내가 좀 더 많이 걷고 싶어서 더 많이 걷으면 그게 어떻게 되나요? 남는 것이 다 썩어버리고 냄새가 나게 됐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실 우리가 하루에 한 끼 또는 내가 오늘 먹을 양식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들이 눕는 것도 마찬가지죠. 누울 때 얼마나 눕습니까? 아무리 저는 침대 사이즈는 잘 모르지만 싱글, 킹, 넓은 거에다가 또는 더블로 해가지고 트윈을 해가지고 아주 큰 거를 차지한다 치더라도 실제로 내가 누워서 자는 그 공간은 얼마나 됩니까? 한 평? 반 평? 그 정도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많은 넓은 것을 요구합니다. 제게 있어서 강한 욕망 중에 하나는 바로 책입니다. 그런데 어떤 때 보면 책을 넣어갖고 다닐 때 보면은 읽지도 않는 책을 하루에 두세 권씩 항상 넣어갖고 다녀요. 가방이 무겁죠. 어떤 땐 책꽂이에도 그러한 책들이 쌓일 때가 있습니다. 뭡니까? 욕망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있어서 능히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신다는 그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금 내게 은혜가 얼마나 필요한가? 실제로 부족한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가끔 예전에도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지만 애완동물들을 기르다 보면 먹이를 많이 주면 탈이 나는 동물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전에 금붕어도 그런 걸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먹이를 많이 뿌렸더니 아주 그냥 땡땡해지도록 많이 먹는 것도 보았습니다. 강아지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평상시보다 좀 하도 앵기길래 많이 줬더니 애가 진짜 배가 터져서 배가 터질 정도로 먹어서 그것을 견디지 못해 낑낑대는 모습들, 그것도 정말 죽을 것 같이 낑낑대다가 겨우 살아나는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도 가끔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미련하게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힘들어합니다. 어떤 데 심지어 탈이 납니다. 능히 모든 은혜 주시는데 그것을 과욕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서, 넉넉하라고 그래요. 막 돈이 막 넘치고 막 그러는 느낌이죠. 그런데 그 뒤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넉넉하게 한 이유가 하나 있죠? 뭡니까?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는. 물론 오해는 마십시오. 이것을 그냥 나눠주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분명 내게 먹을 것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넘치게 하시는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착한 일을 위해서도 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8절을 보십시오. 넘치게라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이 되어지고 있죠. 또 능히 모든 또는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모든 착한 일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철저하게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변에 내가 나누고 착한 일을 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실제로 드리는 것이 힘들어진다는 것이죠. 앞서 우리가 6절에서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은 단순히 헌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나눔에 관한 것이기도 역시 포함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이 추수감사주일에 내가 얼마나 나누고 있는지를 보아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9절을 또 보십시오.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이것을 가진 이유가 또 뭐라고요? 가난한 자들에게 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할지 모릅니다. 저 평상시에 잘 나눴어요. 근데 그 평상시에 잘 나눈 대상이 누구냐라는 게 또 중요하겠죠. 내 옆집에서 잘 사는 이웃에게, 또 내가 그냥 친한 친구에게만 주고 있다라면 어쩌면 정말로 가난한 자들에게 또는 도움이 필요한 이들, 친구라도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그 베푸는 모습들이 우리에겐 결여되어 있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때 나의 부족만을 바라보니까 나보다 더 부족하고 힘들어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돌아볼 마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들이 내 것이 아니라고만 생각이 되어질 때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내게 넉넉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걸 생각할 때 나눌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만을 생각할 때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는 내 계산만 나오니까 남에게 줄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넉넉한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통해서 베풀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저희 교회는 진짜 가진 것이 없는 교회입니다. 처음에 뭐 땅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기간 동안에 무엇을 했나요? 사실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재정도 튼튼하지도 못하고 저에게 재정을 몽땅 합해봤자 어쩌면 다른 교회 조금 어느 정도 교회에 그 하루치 헌금도 안 되는 그런 금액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저희는 처음부터 시작하기 얼마 안 있어서 이렇게 선교사한테 후원도 하고 또 어느 정도 금액을 합니다. 물론 그 금액도 다른 교회에 비하면 작을 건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재정을 떠나서 드리는 연습을 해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가 나누지 않는다, 성도가 나누지 않는다라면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희도 여건이 된다면 더 늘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여건이 아니더라도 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넉넉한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10절은 더 독특한 표현을 씁니다. 심는 자에게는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게 너그럽게 연보를 하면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본문은 이제 10절에서 뭐에 우리를 비유하고 있습니까? 농부입니다. 그죠? 농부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심는 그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느 농부가 자기가 이제 곡식을 거둔 것을 가지고 이제 다 이제 쓰고서는 또 나눠주고서는 꼭 해야 될 것이 하나 있죠. 뭘까요? 내년에 심을 씨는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것마저도 계속 먹는 사람들이 있다면 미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씨를 심어야 됨을 이야기해 주죠. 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풍성하게 하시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풍성한 만이 아니라 어떻게 일이 벌어집니까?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거두지 못한다라면 이유가 뭘까요? 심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제가 매번 추수감사주일 때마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감사주일, 그죠? 근데 그냥 감사주일이 아니에요. 뭡니까? 추수감사입니다. 추수감사자라는 건 뭡니까? 열매를 걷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근데 추수감사주일이 감사주일이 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거둔 게 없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월급에 관한 부분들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고 어떤 열매를 거뒀는지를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진정 추수감사주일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뭘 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잘 먹었다고 내가 그냥 내 아이가 좋은 직장이나 대학에 갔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연봉이 얼마가 올랐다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진정으로 내가 주변에 이것들을 섬기고 돕는 역할로 했냐라는 거예요. 그것이 드리는 헌금이건 실질적인 구제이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또 물질만이 아니라 내가 어쩌면 시간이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나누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물론 실질적인 결과들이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많이 그렇죠. 제가 그 주변 그 교회보다는, 주변 우리 교회 교인보다는 바깥쪽 부분들을 어떤 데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니까 그 성과는 남의 교회 교인 돕는 것밖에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적으로는 어우 저렇게 남을 도왔으면 그 교인이 우리한테 와야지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랬습니까? 그 교회가 더 잘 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도 어느 교회 문제를 얘기를 하길래 제가 이런 이런 부분들로 조언을 해주며 그 교회 문제가 잘 풀려가기를 어느 집사님한테 잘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그 교회 문제가 잘 풀린다고 저희 교회에 뭐 재정이 늘어납니까? 뭐가 늘어납니까? 그 교회 교인들 중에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집사님 빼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도 역시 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열매를 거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11절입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특별히 여기서 연보라는 것은 이 바울에게 드리는 헌금이 아니라 바로 힘들고 어려운 그 다른 그 지역교회를 돕는 헌금을 많이 얘기합니다. 이 그 당시 초대교회의 특징이라는 거죠. 고린도 교회에게 이 부여했던 사명이고요. 자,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누가 감사해요? 고린도 교인들이 아닙니다. 그 도움을 받은 이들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주목해 볼 것이 있습니다. 나 혼자만의 감사가 아니라 이제 그 감사가 내가 드림으로 누구에게까지? 바로 주변과 지역에까지 퍼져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감사가 누구에게 초점이 맞춰집니까? 아우, 제게 와가지고 아우 정말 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이 일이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는 일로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 또 하나의 전도이고 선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진정한 추수감사는 바로 그것을 의미합니다.
어쩌면 아직도 그렇게 얘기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아우, 제가 힘들어서요. 제가 올해 정말 쓸 것이 너무 부족해서요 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주변을 보게 되면 오히려 더 어려울 때 이렇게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앞서 제가 이렇게 그 어떤 면에 두려움과 어떤 때 약간 그 부담감으로 인해서 그 1,000만 원을 헌금했던 그런 분들의 예를 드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분도 드리는 것이 소중했겠죠. 그래서 악용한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근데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보게 되면 어떤 분들은 최근에 어느 그 교회 비품을 드리신 분들도 제가 한 번도 요청을 하지 않았는데 그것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렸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왜 말렸는지 압니까? 그분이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드립니다. 제가 말렸습니다. 괜찮은지 생각해 보라고. 마음에 정한 대로 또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는 일들이, 아니 인색함 빼고 억지로 할지 모르니까 그걸 조심하시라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겨 내음을 통해서 행하셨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은 세탁기가 갑자기 오래된 세탁기가 불이 나가지고 화재가 발생할 뻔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거기서 보험금 어느 정도 받으셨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11조를 저희 교회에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금액은 좀 돈 많이 버는 사람의 그 11조보다는 적은 금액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어렵고 힘든 중에도 오히려 드립니다. 그러면서 즐겨합니다. 왜? 이것이 귀하게 쓰임받을 것을 믿기 때문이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대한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그대로 적용하라는 얘기를 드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 마음에 즐겨내고 또 그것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이것이 확산되어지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면서 드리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분들은 넉넉한 은혜를 누리는 분들입니다. 많은 것을 가졌지만 그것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이 썩어 문드러지고 있는 어쩌면 재산을 우리는 갖고 사는지도 모릅니다. 어떤 애 그것을 아끼고 그것의 아낌을 통해서 더욱더 주변 이웃을 돕는 사람들이 있더라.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더욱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렇게 넉넉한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진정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깨끗해야 될 것입니다.
아무리 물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더라도 내 마음의 욕망과 더러운 것을 채워져 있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좋은 드림으로 또 통로로서 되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어느 분이 그냥 장로라는 또는 집사라는 내 부담감으로 인해서 저 집사나 장로보다 내가 좀 더 많이 드려야겠다는 이름으로 2배, 3배를 드릴 수 있을지 모르죠. 그 드림은 이미 그분이 주님 앞에 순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즐겨 받으시는 제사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많이 드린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순전할 때 더욱더 우리는 기쁨으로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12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2절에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쳐납니다. 바로 이런 나눔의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내 주변의 힘든 이들을 위해서 내 것을 나누고 또 돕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더욱더 이 추수감사절만이 아니라 매주일 매일매일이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축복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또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